네, 안녕하십니까. 시설관리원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단기가 내려가 있을 때 차단기 자체의 불량인지 아닌지 어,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기 때 요즘 같은 장마철에 자주 내려갑니다. 차단기 자체 불량인지 단번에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차단기 불량이라면은 어, 다른 방법으로 임시로 어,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전함 외함 뚜껑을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어 어, 엽니다. 뚜껑을 분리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차단기들이 보이고 내부 전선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누전 차단기 여기 <clears throat> 가령 하나가 내려가 있다고 가정합니다. 이 내려가 있는 누전 차단기가 불량인지 단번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이쪽 두 개의 선을 밑에 것을 어, 빼냅니다. 풀어서 이쪽 선을 어, 풀어서 분리시켜 놓은 상태에서 내려가 있는 차단기를 올려봅니다. 그래도 이렇게 계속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백 퍼센트 차단기 불량입니다. 그래서 어, 차단기를 교체하셔야 되는데 차단기 교체하기 전에 임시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더라도 중간에 걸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차단기 불량이기 때문에 어, 차단기를 교체하셔야 됩니다. 그 전에 이제 임시, 임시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옆에 또 차단기가 있죠. 어, 옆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또 이쪽도 있, 지금 여기는 세 개 있습니다만 네 개, 다섯 개, 보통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씩 있죠. 바로 옆에 거에 같이 이렇게 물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빨간 선은 빨간 선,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 또 청색은 청색끼리 옆에 이렇게 같이 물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사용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여기다 물렸는데 떨어진다 그러면은 어, 과부하가 걸려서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이것은 놔두고 또 옆에 것을 어, 옆에 쪽에 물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예, 누전 차단기 불량 여부를 어, 간단하게 어, 알아봤습니다만은 사실 예, 차단기가 이렇게 내려가 있을, 있을, 있었을 때 어, 누전 차단기 자체의 불량일 확률은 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누전 혹은 합선 혹은 과부하 문제거든요. 그런데 어, 간혹 이렇게 이제 누전 차단기 불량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차단기 교체하는 법은 바로 이쪽 화살표 어, 방향의 어, 링크를 어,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만약 어, 누전이라면은 어, 누전 잡는 법을 바로 또 이쪽에 위에 링크 어, 올라와 있는 쪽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누전 차단기가 떨어져 있을 때 차단기 불량인지 어, 다른 문제인지 그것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